희망입니다. 채환입니다. 마음은 평안하십니까? 오늘은 바닷가 한 바위에 앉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명상을 해볼까 합니다. 오늘은 에고타파 명상을 하겠습니다. 내가 하는 생각들은 모두 다 에고가 만들어낸 허상일 뿐이지 더 이상 내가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하는 생각들은 오롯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하나의 망상일 뿐, 나는 이 생각은 내가 아니다. 그리고 이 생각은, 이 에고는 오롯이 매일매일 변하고 매 순간 숨 쉴 때마다 변하는 것이니 어떠한 것도 내가 아니다 라는 명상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먼저 명상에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 오롯이 스트레칭부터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위로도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앞으로 주먹을 쭉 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자, 손도 한번 털어주시고요. 자, 뒤로도 한번 쭉 돌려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편안하게 손도 한번 다시 틀어주시고 어깨도 한번 쭉 돌려주시고 넷, 다섯, 여섯. 반대 방향. 자, 편안하게 무릎에 손을 올려도 좋고요. 배꼽에 단전에 손을 모아도 상관없습니다. 자, 편안하게 자기가 편안한 자세를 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에고는 내가 일어나는 생각들을 그 순간 그 순간 알아차려야지 에고가 사라집니다. 그 생각에 내가 흔들리고 그 생각이 곧 나라고 생각하는 순간 내 마음의 에고는 점점 더 힘이 강해집니다. 에고는 내가 지금 현재의식 속에서 허덕이는 생각의 무더기를 에고라고 표현합니다. 지금 내가 하는 생각들, 특히나 분별하고 시기, 망상, 질투, 욕심, 탐욕, 어리석은 마음들, 이런 것들을 에고의 가장 핵심적인 마음가짐입니다.
오늘은 그 마음가짐이 어떻게 일어나고 어떻게 소멸되고 생성 그리고 또 소멸되는 그런 생사의 과정을 곰곰이 지켜보면서 오늘 명상에 함께 보겠습니다. 자, 어떠한 생각도 일어나면 사라집니다. 우리가 인간들도 생로병사에 있듯이 모든 것들은 일어나면 사라집니다. 그 원리를 그대로 깨닫고 어떠한 생각이 일어나더라도 어떠한 고통과 어떠한 망상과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도 곧 사라진다는 마음을 우리는 꼭 알아차려야 합니다. 자, 지금부터 그 명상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오롯이 그 명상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안하게 눈을 감고 먼저 호흡을 크게, 숨을 크게 들이마십니다. 코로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내쉬어 줍니다. 다시 한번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내쉬어 줍니다. 다시 한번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편안하게 내쉬어 줍니다. 자, 입가에는 편안한 미소가 지어지고 조용히 눈을 감고 코로 들이마시고 코로 내쉬는 호흡을 반복하며 내가 가장 편안한 호흡을 하십시오. 자, 가장 편안한 호흡을 합니다. 자, 머리부터 이마까지 힘을 쭉 빼고 그리고 눈썹과 두 눈동자, 코, 얼굴, 광대뼈, 입술, 그리고 혀, 턱도 힘이 편안하게 빠지고 왼쪽 어깨, 왼쪽 팔뚝, 왼쪽 팔꿈치와 손가락, 손바닥 마디마디마다 편안하게 힘이 빠진다. 자, 그리고 오른쪽 어깨와 오른쪽 팔뚝, 오른쪽 손바닥까지 쭉 힘이 빠진다라고 느껴보세요. 자, 편안하게 힘이 빠진담을 느끼고 목과 가슴, 그리고 어깨, 또한 상복부, 가슴 모두 다 편안하게 힘이 빠져서 내 마음은 편안해지고 또 아랫배, 그리고 또 내 복부와 내 엉덩이, 그리고 내 무릎, 내 허벅지 모두 다 힘이 편안하게 빠지고 내 정강이와 내 종아리, 내 발목과 발등, 발바닥도 힘이 편안하게 빠집니다. 자, 편안해짐을 느끼십시오.
자, 좋습니다. 자, 이제 최근에 내가 하고 있는 생각 중에서 가장 나를 힘들게 하는 생각들, 아니면 내가 꼭 사라지게 하고 싶은 생각 하나를 떠올려 봅니다. 자, 좋습니다. 떠올리셨습니까? 예, 좋습니다. 그 생각을 곰곰이 바라보세요. 한 존재도 좋고, 어떠한 사람도 좋고, 어떠한 환경도 좋고, 곰곰이 쳐다봅니다. 그리고 곰곰이 지켜보십시오. 곰곰이 쳐다보고 곰곰이 지켜보고 잘 하셨습니다. 자, 이제는 그 곰곰이 지켜보던 것이 이제는 곧 사라질 것입니다. 내가 코로 숨을 한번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는 순간 그 생각들은 저절로 사라질 것입니다. 자, 그 생각과 존재를 생각하며 코로 숨을 한번 깊게 들이마셔 봅니다. 그리고 그 대상과 존재에 대해서, 생각에 대해서 입으로 후 불어주세요. 자, 그것이 사막의 모래처럼 아니면 먼지처럼 그렇게 해서 저 멀리 사라진다라고 느껴보십시오. 자, 마음을 내고 말을 하면 그렇게 정말 사라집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그것을 향해서 후 불어주세요. 그러면 먼지처럼 사라진다라고 시각화합니다. 모래처럼 흩어진다. 먼지가 날리듯이 연기처럼 사라진다. 자, 이번에 다시 해보겠습니다. 조용히 눈을 감고, 자, 어떠한 대상, 내가 잊고 싶은 생각들, 어떠한 존재들, 무엇 때문에 힘들었다, 그런 존재가 생각나면 지금 그대로 떠올려 보십시오. 그 상황, 그 사람 이름, 어떠한 것도 상관없습니다. 자, 다시 한번 떠올려 봅니다. 그리고 곰곰이 미소 지어 주십시오. 그 존재를 보면서 곰곰이 미소 짓고 다시 한번 코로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부는 순간 먼지가 되어 날아간다라고 영화처럼 자신이 그렇게 느껴보시고 심상화해 보십시오. 자, 잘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어줍니다. 자, 다시 한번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어줍니다. 잘하셨습니다. 자, 이제는 내 마음에 있는 에고의 생각을 느껴보십시오. 내가 누군가를 미워했던 생각, 그 존재가 아니라 어떠한 대상도 아니고 내 마음속에 일어나는 수많은 에고 중에서 내가 꼭 바꾸고 싶은 에고에 타파하고 싶은 무언가를 떠올려 봅니다. 그것이 욕심이 돼도 좋고 시기 질투심이 되어도 좋고 돈에 대한 너무나 큰 욕심이어도 좋고 모든 것들을 비워야지만 채워진다라는 원리를 우리는 꼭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욕심보다 비워야지만이 그 에너지가 내 무한한 무의식의 힘을 끌어와 내 잠재의식을 끌어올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욕심이 있다면, 때론 참아야 될 용서받을 일이 있다면 그런 나의 모습을 떠올려 봅니다. 그리고 내 모습을 또 한번 떠올려 봅니다. 그리고 내 모습을 곰곰이 쳐다보세요. 자, 그냥 느껴보시면 그 느낌이 올라옵니다. 자, 그냥 느끼시고 그대로 시각화해 보십시오. 또 다른 내 모습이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고 허덕이고 있었다라고 느껴보고 지금 그대로 호흡을 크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또 다른 나의 그 허물을 다 풀어버리십시오. 후. 자, 다시 한번 코로 깊게 들이마시고 허물이 가득 찬 내 모습을 그대로 풀어내십시오. 후. 다시 한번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그 존재를 후. 그리고 깨끗하고 맑아진 내 모습을 느껴보십시오. 깨끗하고 맑아진 내 모습을 느껴봅니다. 자, 지금부터 오롯이 내가 내 마음속에 있는 에고와 업장들, 나를 가로막았던 어떠한 것들도 내 호흡으로 다 떠내려 보낼 수 있습니다. 오늘 지금부터 잠시 명상을 하면서 오 분 동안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있었던 어떠한 기억들, 어떠한 허물들도 내가 그대로 떠내려 보는 에고타파 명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히 눈을 감고 마음을 편안히 하고 호흡을 편안하게 하시면서 내가 지금 떠오르는, 내가 지금 흘려보내고 싶은 어떠한 에고도 좋습니다. 내가 그 에고를 마주칠 때마다 코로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또 다른 내가 관찰자 효과로 보고 있다라고 느끼시고 그 나의 대상, 내가 막 가졌던 마음가짐의 대상들을 모두 다 입으로 후 불어내시면 됩니다. 자, 몇 번을 쉬어도 상관없습니다. 몇 번을 불어내도 상관없습니다. 그 생각이 떠오를 때 그대로 불어내고, 그 어떠한 생각도 에고가 올라오지 않을 때 그때 그 느낌을 그대로 느끼시면서 그때가 올 때까지 나는 끊임없이 날려보내고 먼지처럼 불어낼 것임을 알아차리고 지금부터 명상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몰입합니다.
자, 편안하게 코로 깊게 숨을 한번 들이마시고 내쉬어 주십시오. 다시 한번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어 줍니다. 다시 한번 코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어 줍니다. 어떠한 생각이 일어나도 그대로 호흡으로 코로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또 하나의 나를 시각화하면서 나에게 불어내십시오. 그리고 어떠한 대상도 어떠한 에고, 어떠한 욕심도 내가 코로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는 걸 반복하십시오. 그리고 그대로 먼지처럼 사라진다라고 심상화하시고 시각화합니다. 매일매일 그렇게 매일매일 수행정진하겠습니다. 에고가 깨끗해지고 업장이 소멸되는 그 순간까지 매일매일 불어내고 불어내고 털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을 조용히 합장으로 가슴에 모아주시고 오늘 명상 마무리하기 전에 희망의 기도를 하겠습니다.
내 에고가 어느 순간 일어나더라도 이 에고는 금세 사라집니다. 내가 호흡하고 호흡을 내쉴 때마다 나의 에고의 벽은 점점 더 얇아지고 점점 더 녹아내립니다. 내 호흡은 희망의 호흡이니 내가 오롯이 호흡할 때마다 희망과 긍정과 밝음의 기운과 성질만이 들어오게 해주시옵고, 내뿜는 숨에는 모든 부정과 좋지 않은 어두운 성질들이 모두 다 빠져나갈 수 있게 매일매일 호흡하겠습니다. 내 호흡으로 인해 일체 모든 죄업이 소멸되고 일체 모든 병고와 질병이 사라지고 일체 번뇌와 고통이 소멸되고 일체 마장이 사라지고 일체 마구니가 물러가고 세상 모든 선신들이 이 호흡을 통해 좋은 기운으로 나를 감싸주시고 세상을 살아가며 걸림이 없이 물 흐르듯 모든 것이 좋아지시기를 진심으로 확언합니다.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진심으로 희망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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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그렇게 되었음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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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안하게 미소를 짓고 손을 무릎에 편안하게 올려놔도 좋고 아랫배로 툭 내려놓고 조용히 눈을 떠서 시선을 아래로 툭 쳐다봅니다. 그리고 모든 에고가 조금씩 소멸되고 모든 에고가 타파되었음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그렇게 청정한 몸으로 다시 거듭났음을 감사하고 편안하게 미소를 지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덕분입니다. 축복입니다. 사랑합니다. 희망입니다. 오늘도 백일 수행 정진해 주신 소중한 가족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백 일 동안 함께하는 수행정진 응원하겠습니다. 희망입니다.
채환의 귓전 명상을 시청하는 방법, 아래 버튼 누르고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받기 꼭 누르세요. 귓전 명상을 구독하면 매일매일 모든 것이 좋아집니다. 좋아요, 구독은 기본이에요. 이 꼬리 올리세요. <laughs>